안녕하세요. 인천고잔중학교 학생 여러분, 어, 이 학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휘니크라고 하고요. 여러분의 음악 선생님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찡긋. 자, 여러분, 어, 직접 보고 하면은 좀 더 좋을 텐데 안타깝게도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목소리로만 인사를 하게 되었어요. 화면으로도 해도 되긴 한데 제가 좀 부끄러워가지고, 그리고 지금 새벽 한 시 사십 분을 향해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태가 좋지 않아서 목소리로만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천고잔중학교 학교 홈페이지에서 잘 다운을 받았죠? 음악 학습 과제요. 잠깐만요. 노래 좀 끌게요. 네. 학습 과제를 잘 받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음, 과제를 받아보면 이렇게 일 차 학습지, 이 차 학습지 두 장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선생님이 음악 수업을 이렇게, 이렇게 가혹하게 할 예정은 아닌데, 어, 여러분 날짜가 많이 남아가지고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 차, 이 차 학습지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일 차 학습지는 필수로 하시고, 일 차는 필수, 이 차 학습지는 웬만하면 해와라. 아니면은 대충 생각은 해와라. 웬만하면 해오기. 자, 만약에 하지 않았으면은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음악 수업 시간에 해도 되긴 한데, 여러분 기왕이면은 좀 생각을 해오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학습지는요, 이천이십 음악과 평가 계획에 따라서 평가에 반영이 되는 학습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적어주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일 학년까지는 평가를 받지 않았겠지만 이 학년부터는 음악이든 뭐든 다 평가를 하니까요. 여러분 점수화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뮤지컬 감상하기. 이거는 뮤지컬 감상하는 거는 어, 선생님이 어디 갔니? 자, 이렇게 링크를 공유를 해놨어요. 홈페이지에다가. 그래서 빨래, 서편제 요 두 개는 어, 뮤지컬 거의 전체를 완벽하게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위키드는 네 곡만 어, 한국말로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더 찾으시면 저한테 공유 좀, 링크 공유 좀 해주세요. 어, 네 개를 음, 한국말로 들을 수 있는데 여기서 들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뮤지컬 알사탕이라는 게 있어요. 백희나 작가의 음, 동화를 원작으로 한 뮤지컬인데요. 이 뮤지컬도 굉장히 내용이 좋은데 안타깝게도 이거는 커튼콜 장면만 유튜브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백희나 작가의 알사탕 책을 보면서 만약에 요, 어, 음원 사이트에서 뮤지컬을 듣는다. 뮤지컬 음원은 완벽하게 다 나와 있거든요. 대사까지도. 그래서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책을 보면은 거의 완벽하게 뮤지컬을 감상했다고 해도 좋을 정도로 완벽하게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네 가지 뮤지컬을, 뮤지컬 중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거. 조금만 보면은 이제 내 마음에 들까, 들겠다, 안 들겠다 하는 느낌이 오잖아요. 그러면 흥미로운 거 여러분이 골라서 들은 다음에 이제 이 감상지를 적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별로 어려운 게 없고, 어, 하나 중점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어, 감상곡을 들으면 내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 내용을 적어주시고요. 음, 어디서 베껴오지는 말고 내가 이해한 대로, 이해한 대로 적는 게 제일 좋아요. 어, 그 다음에 인상 깊은 노랫말. 노랫말 전체가 있을 건데 그 중에서 요 부분이 나는 마음에 와닿는다 하는 부분을 여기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요런 빨간 글자는 그, 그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여러분이 작성을 할 때 삭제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나의 경험과 관련 짓기. 왜 이 노랫말이 어, 의미가 있게 다가왔는지, 나는 어떤 경험이 있어서 그랬는지 이런 거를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되고요. 칠 번, 팔 번 둘 중에 아무거나 그거 칠 번 내용이든 팔 번 내용이든 짧은 대사와 그림으로 여기다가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웹툰 같은 거 있잖아요. 웹툰 같이 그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만화 형식으로. 자, 그 다음 이 차 학습지. 이 차 학습지는 이제, 어, 제가 공유한 링크랑은 관-, 관계가 없고 음악은 여러분 맘대로 고르시면 되는데, 여기 조건 사 번을 보면은 음악은 기존 음악을 사용하거나 새로 작사, 작곡해서 사용한다. 실제 사용 가능해야 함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부분을 설명을 좀 할게요. 어, 뮤지컬 음악을 사용해도 되고 어, 그 가사를 그대로 써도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의 음악을 사용을 해도 됩니다. 개사를 해도 되고요. 어, 아니면 아예 작사, 작곡을 생으로 새롭게 해서 어, 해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머릿속으로 상상만 해서는 안 되고 실제로 그 음악을 여러분이 엠피쓰리 파일을 저에게 줄 수 있는 정도로 실제 사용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음악은요, 여러분 전체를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방탄소년단의 뭐 어떤 음악을 할 거다 했을 때 그 전체를 꼭 써야 되는 게 아니고 그 중에 뭐 앞부분 요만큼, 요 후렴구까지만 쓰겠다 요런 식으로 여러분 편집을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음악을 고르시면 돼요. 어, 이 학습지는 가이드가 잘 되어 있어서 제 생각에는 가이드가 잘 되어 있어서 어, 이것만 잘 따라오면 되는데 빨간 글씨만 잘 따라가도 되는데 여러분에게 좀 내용이 어려우려나 싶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가 설명을 찍어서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 영상이 끝난 다음에 어, 이어지는 그 영상을 보시면 이 차 학습지가 뭘 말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 만나서 굉장히 반가웠고요. 이 차 학습지 내용을 이어서 봐주세요. 그럼 안녕.